안녕하세요. 골랑골랑 아카데미 채지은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조윤록입니다.
저희 저번 시간에 너무 늘어갖고 오셨잖아요.
아, 네, 다행입니다.
<laughs> 이제 공 좀 잘 맞으시나요?
전보다 왔다 갔다 하는 게 진짜 많이 줄었어요. 음.
공이 이제 임팩트는 되는데 혹시 공 방향도 좋나요?
음. 아, 근데 방향은 아직은 좀 왔다 갔다 해요.
아, 그래요? 한번 어떻게 가는지 확인 좀 해볼까요?
<laughs> 네.
잘 모르시겠죠?
네, 잘 모르겠어요.
네. 자, 이 헤드 페이스에 대한 느낌을 잘 아직 못 느끼셔서 그런 것 같은데 지금 제가 부채를 준비를 했어요.
이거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네.
이 페이스 면을 크게 만든 거거든요.
아, 네.
<laughs> 네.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자, 일단은 그립 모양대로, 우리가 그립 이렇게 잡잖아요. 그 모양대로 부채를 일직선으로 해서 잡아주는 거예요. 근데 이때 그냥 손가락은 펴주세요.
음,
이렇게 잡게.
네.
4를 만들어준다는 생각으로.
음,
자, 엄지손가락으로 딱 잡아주고 펴주시고, 이 상태에서 저항감을 느끼면서 백스윙을 해주시고, 이것도 이렇게 올라가는 거 아니고 이렇게 가는 거 아니고 저항감 느끼면서 백스윙 해주고, 내려올 때 힙 우리 쓰던 거 그대로 해서 둘 하고 임팩트에서 멈춰볼 거예요.
음, 음,
근데 이때 딱 일직선이 되는지 아니면 이렇게 되는지, 이렇게 되면은 열린 거고 이렇게 되면은 닫힌 거고, 요걸 한번 정면으로 유지를 해볼까요?
어, 음, 네. 음, 네.
천천히 하셔도 돼요, 이거는. 하나, 그래도 저항감은 다 느껴진, 그렇죠. 이랬을 때 내 팔이 내려오는 느낌, 내 손바닥의 느낌을 느껴볼게요.
음, 음,
네, 천천히. 하나, 임팩트 쏙! 그렇죠. 유지하게 되죠.
네.
지금 이 부채의 느낌을 아니까 유지하신 거예요.
음, 음,
근데 클럽을 잡을 때 왜 안 되냐? 페이스로는 못 느끼시니까. 그걸 자꾸 느끼시려고 해보셔야 돼요.
아, 음,
클럽 빈스윙 한번 해볼까요? 그 뒤쪽에 있는 거. 또, 자, 오른손에 이게 달린 거예요. 천천히 한번 와볼게요. 자, 잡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요렇게만. 그렇죠. 자, 이렇게 있고 천천히 한번 와보세요. 둘. 그렇죠. 요렇게. 요렇게 돼야 되겠죠? 다시 올라와 볼게요. 둘, 쏘. 오, 네. 그렇죠. 어때요? 스퀘어 되죠?
음,
다시. 그렇죠. 이 느낌인 거예요.
아,
다시. 그렇죠. 저항감 느껴주셔야 돼요. 쏙.
네.
페이스랑 딱 부채랑 일자 만들어주시고, 셋.
둘, 쏙. 좋아요. 요 느낌.
음.
자, 한번 빈스윙 해볼게요.
네.
중요한 거는 이 모든 게 멈춰져선 안 돼요.
음.
우리가 잠깐 연습할 때는 이거를 정지해서 확인해 보지만 결국에는 이거 다음에 무슨 연습을 했죠?
음. 네.
휘둘러주는 연습을 했죠.
음.
휘두르면서 찾으셔야 돼요. 네, 절대 우리는 스윙을 멈춰서 임팩트를 할 수 없어요.
아. 멈,
셋. 그렇죠. 우리 다시 한번 부채를 해볼까요?
네.
자, 여기서 팁. 자, 물론 손바닥의 감각도 중요한데 겨드랑이를 살짝 조여주시면은 더 잘 유지가 되거든요.
음.
오른쪽 겨드랑이. 둘, 좋아요. 공 보고 채 잡아볼게요. 요렇게. 하나, 유지. 그렇죠. 지금
오, 오, 느낌 너무 좋다.
응, 잘하셨어요. 네, 이런 식으로 뭐 오늘 완벽하게 되진 않으셨지만 지금 이 부채를 이용해서 백스윙 가셨다가 유지하는 느낌을 받으셨는데 또 한 주간 연습을 하시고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음.
안녕!